자, 이거 공격 속도 이거 한번 강화 한번 해보죠. 실패하겠지, 당연히. 실패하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발! 또 성공! <laughs> 자, 4단계 성공했습니다. 4단계 성공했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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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성공! 5단계. 성공! 성공! 지금 이게 4에서 5단계로 가니까 이게 색깔이 바뀌었거든요. 이게 파란색으로. 이거 딱 봐도 그냥 확률이 되게 낮아 보이잖아요. 이제 뜰 확률이. 그래서 이거를 안 지르고 다른 걸 지를게요. 다른 거. 얘네 둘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딱 봐도 그냥 잘 안, 더 이상 인챈트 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 딱 봐도 그냥. <laughs> 색깔이 틀리잖아. 불안하게. 파란 보라색으로 바뀌었잖아.
저라면 치르교 키읔.
나 7흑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떠라! 떴어. 5 떴어. 그 다음에 방어력으로 갈까? 바람 속성 데미지로 갈까? 떠라! 다 떴어! 야, 이거 다 떴어. 속성 데미지가 바람 추타가 5가 됐고,
떠라 리액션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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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그 다음에 이동속도는 22.6% 증가, 그 다음에 7흑 발동 추타 10입니다. 추타 10. 추타 12에가 추타 2 올랐어. 잘 떴어. 5단계 지금 아직까지 한 번도 실패한 적 없어요. 대박인데? 이거 5포인트 남았는데 이거까지 성공하면 오늘 대박인데? 5단계 지금 한 번도 실패한 게 없어요. 지금 대박입니다. 대박. 됐나 이제? 자, 야성 한번 가봅니다. 하나 남은 야성. 실패. 아우, 실패했다. 망했다. 아이, 실패를 했군. 너무 잘 떴어 근데. 19포인트인데 일단 하나만 up 해보죠 오늘. 요거 됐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일단 요거 광고 한번 하고 오늘 목표는 이거 5 만드는 겁니다. 이거 오늘 만들고 자야 돼. 한 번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4강철 갑옷 갑니다. 떠라!
찌질한 사업을 하다 보니 술을 안 마실 수가 없음.
날라갔습니다. 자, 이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제발! 떠라! 제발! 아이, 짜증나. 아, 오늘 노가다가 또 힘들어질 것 같네. 이게 안 뜨는 바람에 엄청 힘들어질 것 같아. 자, 지금 한번 질러볼까요? 제발 떠라. 제발! 떠라! 떴다! 떴다. 떴습니다. 그때 얼마 났지? 확률 계산해보니까 얼마였지? 오! 오! 날라갔어! 어이씨! 아, 배 죽었어.
그러니까요.
손가락이 갑자기 나와가지고 죽었어요.
화구.
오, 안돼! 안돼! 아우! 죽었어. 내가 왜 테를 했지? 내 펫 죽었어 또. 펫이 죽었네요. 러시나 한번 해야겠다. 펫 죽었으니까. 러시나 하고 방종하겠습니다. 이거는 못 지르고 이속이나 질러볼까? 으! 떠라! 으! 떴다! 이속 6단계, 6단계 이속 26.5%. 6단계까지 뛰었습니다. 26, 아까 22.8이었나? 한 4% 정도 올라가네, 이속이. 그럼 요것도 똑같으려나? 5단계가 22%, 4% 올라가면 22%, 6단계까지 하면 26%. 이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속도는? 펫은 죽었지만 나름 선방했어. 펫 야성이 떠가지고. 이거 하면서 펫 강화 한번 해보죠. 강화. 바람의 기운, 속성 데미지 이거 한번 강화를 하죠. 어쨌든 데미지 관련된 거니까 이거 올려야지. 펫 액션 한번 보고 중간에 떠라! 실패네, 실패. 하, 나랑 다 날려먹었다. 실패했어, 실패. 이거 한번 찍죠. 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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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6단계. 속성 레벨 6단계가 됐습니다. 드디어. 이제 1단계에서 하나 남았어, 하나. 이번만 또 6단계 만들면은 이제 그 다음에 7단계 갑니다. 7단계. 7단계부터는 좀 빡시겠다. 하루에 모아가지고 될 게 아니야. 이틀 모아야 돼. 됐다. 마지막 이거를 인챈트를 하고 제발 떠라! 떠라!
히읗 히읗.
떠가 날라갔다. 날라갔다, 날라갔다, 날라갔다. 날라갔습니다. 아, 그래? 뺐다. 스킬 데미지, 스킬 치명타, 스킬 발동 확률 이렇게 뜨긴 뜨는데 그냥 이것만 떠. 얼마큼 올라간지는 안 떠요. 일단 확인은 했어요. 엘릭서 하나밖에 못 먹나 보다. 섭취량이 1이 만땅이네. 15 됐다. 이거 한번 찍어보죠. 떠라! 떠라! 떴다! 떴다. 모든 게 이제 다 6레벨이 됐어요. 야성이. 뭐 호랑이도 돌아다니는데 뭐 골드 드래곤 50렙 골드 드래곤인데 나는. 오! 죽었어! 아이씨, 죽었어! 아, 역시 뺄 게 아니었어.
역시 펫을 빼면 안 됐었어. 괜히 빼가지고 펫만 죽었잖아 지금. 시작하자마자 뭐야 이거. 오늘 야성을 하나 올려볼까요? 근데 뭐를 올릴까 좀 고민이야. 이거 지금 7단계를 올리면 이거 색깔 바뀔 것 같거든요, 느낌이. 지금 보라색인데 뭐 할까요? 지금 날개 이동속도 하고 올릴 만한 게 이거거든요. 이거 추타, 이거 하나 올릴 때마다 추타가 2씩 올라가가지고 고민이 지금 뭐를 올릴까. 이동속도를 할까, 추타 2를 할까.
남자는 데미지.
데미지 갈까요? 데미지 진짜로? 추타 2면은 캐릭으로 치면 장난이 아닌데 펫으로 치면은 별거 없어. 자, 갑니다. 일단 이속으로 갈게요. 이속. 이속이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 강화! 떠라! 떠라! 떴다! 7단계!
고고싱.
7단계. 이속 7단계. 색깔 안 바뀌었어요, 근데. 이속이 30.2%.
좋았어.
이제 제 거 펫은 기본 초기 상태 못 따라오네, 아직도. 33%가 돼야 되나 보네. 33% 되면은 용기빨 따라옵니다. 이거 한번 찍어볼까요? 25개. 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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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7! 떴다, 7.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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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1단계 2개 됐습니다. 주타 14야.
오치으 키읔 치읓 키읔.
공격력으로 하겠습니다. 떠라! 실패. <laughs> 어저께까지 너무 잘 나갔어. 실패할 만했습니다. 잡을 때 강화. 떠라! 떠라! 아이. 오늘도 실패했네요. 제발! 실패했다. 으우씨.
3번 인첸 할 거 모아서 하시지.
언제 모아요? 자, 갑니다. 떠라! 떠라! 떴다. 7까지는 떴네요. 바람 속성 데미지 7. 보스 잡으면서 야성을 강화!
물에서 사냥하고 털에 이물질들이 많이 묻으니 털을 뿜어내는 거죠.
떠라! 안 떴습니다.
펫 자동 보셨음.
네, 봤어요. 그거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걔가 왜 거기서 부활시키지? 내법을 하는 건지 뭔지를 모르겠어. 그거 한번 해보러 가죠.
펫 키우기 싫어짐 히읗. 법사로 해야 해요.
아니, 걔가 왜 거기서 그걸 하고 있는지 이제 그것만 확인하려고요. 저도 오늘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 왜 거기서 그러고 있지 걔가? 둘 중에 하나잖아. 경험치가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야성이 올라가거나 둘 중에 하나잖아요. 아니, 둘 중에 하나 뭐는 올라가. 지금 딱 보니까 그 부활시켜서 다시 잡으면
야성노가다. 경치는 아닐 듯.
거기 잡은 데가 컴뱃존이더라고. 어디서 잡았지? 마을은 세이프티 존이고 흑기사를 컴뱃존까지 어떻게 끌고 갔지? 여기가 아닌가?
말썸요.
말썸. 근데 그런 자동은 100% 잡혀가지 않을까요? 자동이 왜 거기서 그 짓거리를 하고 있었는지 한번 보죠. 지금 투지 게이지가 18% 그리고 경험치는 73.48이야. 1% 올랐어요. 1%. 0.001% 올랐습니다. 투지 게이지 20%. 뭐야? 뭐야? 안돼, 이거 살려야 돼. 경험치는 안 오르고 야성이 1% 올랐네?
히읗. 펫 키우기 너무 힘들어요. 차라리 오토 타겟팅 만들어 줬음 좋겠네요. 마치 낚시처럼.
아, 이거 야성 포인트 때문에 그러는구나. 야성 노가다, 야성 노가다. 여기서 야성 노가다 하는 거예요. 피가 안 나네. 야성 노가다 그냥 말섬에서 하면 되네? 피 안 달아. 여기 말고 북섬이 더 낫지 않나? 북섬이 그 견습 흑기사인가 걔가 더 빨리 죽지 않으려나? 저기 위로 올라가면 흑기사 겁나 많던데. 얘네가 훨씬 빨리 죽는데? 야성 노가다를 여기서 해야겠어. 봐봐, 물약이 아예 안 달어. 야성은 35%에서 이거 야성 안 올라간다. 아, 얘네들은 야성이 안 올라가네. 얘네들 야성이 안 올라가가지고 흑기사로 있구만.